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알아볼 코인은 웨이브 코인이고요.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이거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이어서 좀 빠르게 브리핑 드릴게요. 일단 우선적으로 현재 웨이브 코인을 보유 중이신 분들은 뭐 다들 아실 겁니다. 웨이브가 이제 바이낸스 상장 폐지에 관해서 유의 종목으로 지정이 되면서 이제 현재 업비트에 있는 웨이브도 가격 하락은 물론이고 예, 계속해서 빠지고 있는데, 자, 먼저 드리고 싶은 말이 이제 바이낸스에서 상폐 관련으로 이런 식으로 나와버리면 업비트에 있는 이 웨이브마저도 상장 폐지는 결국에 피할 수 없다라는 건 당연한 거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물려 계신 분들께 손실을 감안하더라도 지금이라도 조금 그냥 손절을 나가시는 게 좀 낫지 않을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물론 상폐 이슈가 이제 뭐 캔슬화 된다면 다시 가격 복구야 해줄 수는 있겠죠. 하지만 그 가능성을 걸고 그때까지 계속해서 빠지는 걸 보고가 있기가 저는 좀 미련하다고 봐요. 그리고 지금 뭐 상폐빔 노리겠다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텐데, 웨이브가 상폐빔이 나오려면 최소 지금 구간보다는 몇십 프로는 더 빠졌을 때 그때 나올 겁니다. 최소. 바이낸스의 유의 종목이 이제 붙고 나서부터 업비트 웨이브가 현재 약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가량이 빠진 모습인데, 이제 이 정도 빠졌으니 그만 빠지겠지 라는 생각을 하면 절대 오산인 게, 먼저 대표적으로 최근에 이미 상폐 당하고 없어진 뭐 썸씽코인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뭐 썸씽도 이제 유의딱지 붙고부터 정말 계속해서 빠졌습니다. 웨이브도 절대 지금 자리가 이제 하락의 끝은 아닐 거고 상폐빔이 나올 자리는 더더욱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웬만해서는 그냥 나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예, 손실을 감안하더라도. 웨이브코인 관련해서는 제가 계속해서 모니터링 하면서 제 텔레그램방에 브리핑 드릴 거니까 뭐 현재 뭐 홀더분들께서는 텔레그램방 입장하셔서 좀 조금이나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꼭 웨이브뿐만 아니라 다른 알트들도 제 채널방에 좀 브리핑 드리면서 차트풀이 좀 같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뭐 다른 알트들도 물려 계신 분들 중에 뭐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에 텔레그램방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좀 실시간으로 도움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입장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이거 한 번씩만 잊지 마시고 눌러주시고 들어와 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